축복이 가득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다 같이 찬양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함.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런 시간이지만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온 귀한 발걸음들이 있습니다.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찾아가 주시고 충만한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각자에게 갈급한 말씀이 전해지게 하시고 듣는 사람들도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함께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다 함께 하나님 말씀 찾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스더 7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에스더 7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다 함께 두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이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아멘. 네, 우리 뒤에 스크린이 안 나오고 있는데 방송실 확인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은 악을 대하는 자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참 나쁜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뭔가 나쁜 일들을 꾸미고 그리고 나쁜 행동을 하는 것만 보더라도 우리의 마음은 별로 그렇게 썩 기분이 좋지 않을 텐데요. 심지어 이런 나쁜 사람이 많은 돈을 벌고 또 성공까지 하게 되는 것을 보면 우리의 마음은 좀 더 심란해지죠. 아, 저런 사람들은 망해야 될 텐데, 저런 사람들은 좀 성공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왜 저렇게 성공하는 거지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반대로 또 우리가 착하고 좋은 사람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착하고 좋은 사람인데 왜 이렇게 성공하지 못할까? 왜 이렇게 힘들게 살까? 이런 사람들이 좀 성공하고 잘 돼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또 현실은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게 맞는 건가? 이게 좀 반대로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혼란스럽기도 하죠. 착한 사람들이 좀 잘 살고 인정받고 행복하게 살면 좋겠는데 이 세상은 참 아이러니하게도 나쁜 사람들이 성공을 많이 하고 무병장수하는 것을 보면 아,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 아닌가? 하나님은 도대체 뭐하고 계시는 거지? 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현실들이 지금만 그런 것은 아니었고요. 오늘 말씀 본문인 에스더가 살고 있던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악한 사람 한 명이 성공해서 당당하게 잘 살고 있었는데요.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하만입니다. 이 하만은 에스더가 살고 있는 페르시아라는 나라에서 왕 다음으로 권력이 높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왕의 이름으로 서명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고요. 법도 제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이 나라에서 왕만 빼놓고 자신이 모든 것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굉장한 파워를 가진 사람이 하만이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하만이 그 당시 포로로 끌려왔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두 죽이려고 하는 굉장히 악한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다행히도 그 계획을 성공하지 못했고요. 오히려 하만 자신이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우리가 읽었던 성경 본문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악한 하만이 어떻게 이스라엘 사람을 죽이려고 계획하게 됐냐면요. 처음에는 전체가 아니라 모르드개만 죽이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다 자신을 보면서 절을 하면서 인사를 하는데 모르드개만 유일하게 자신에게 절을 하지 않은 겁니다. 하만은 자신을 무시하는 모르드개를 죽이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된 거죠. 그러다가 안 되겠다, 그냥 저 이스라엘 저 민족들 내가 전부 다 보기 싫은데 그냥 전부 죽여버려야겠다라는 계획까지 세우게 됩니다. 한 명이 자신에게 절하지 않았다고 그 민족 자체를 모두 다 죽여버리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정말 비상식적인 악행인 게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매달 큰 나무도 만들었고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을 한날 한시에 죽이자는 그런 계획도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죠. 자, 이번에는 하만이 아니라 왕의 시점입니다. 페르시아 왕의 시점인데요. 페르시아의 왕은 어느 날 밤에 잠이 오지 않다가 책을 읽게 됐는데 거기에 모르드개가 얼마 전에 왕의 암살을 미리 알아차리고 막은 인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왕에게는 모르드개가 생명의 은인이었던 거죠. 그런데 왕은 그 반역자들을 처벌하는 데만 신경 쓰느라 모르드개에는 제대로 된 보상을 하지 않은 거죠. 갑자기 그 사실을 딱 깨닫고 왕은 모르드개를 보상해 주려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반전이 시작되는데요. 왕이 아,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나를 도와줬구나, 나를 생명의 은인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뿐만 아니라 모르드개를 굉장히 신뢰하게 되었고 모르드개에게 상을 내리기까지 합니다. 그런 일이 있고 난 이후에 왕과 또 왕후인 에스더와 또 제2의 권력자인 하만이 함께 잔치에 가게 되었는데요. 거기서 에스더는 하만이 꾸미고 있는 모든 악행들에 대해서 왕에게 고발을 해버렸습니다. 왕도 모르게 왕후와 모르드개의 민족들을 모두 다 죽이려고 계획하고 있었던 그 하만에게 왕은 굉장히 분노했고요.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겠다고 만들어 놓은 그 나무에 하만 자신이 매달려서 죽게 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게 무엇일까요? 때로는 나쁜 사람들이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여서 우리는 너무 부당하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저 사람들에게 불행한 일들이 닥쳐야 될 텐데 그렇게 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우리 마음이 불편하고 화도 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또 뭐하고 계시나 싶은 생각까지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조금만 기다려라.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신다. 악한 사람들은 결국 자기께 스스로 무너질 것이고 반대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굳건히 서게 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사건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정의롭지 않으신 것도 아니고 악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신 분도 아니라는 거죠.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선한 일과 악한 일에 대해서 정확히 묻고 따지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다만 우리 입장에서는 그게 느려 보이는 거죠. 하지만 누구보다 정확하고 누구보다 공평하게 판결을 내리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 사실 너무 급하지 않습니까? 그런 악이 빨리 처단이 되면 좋겠고 지금 당장 그 눈에 보이는 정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는 것이죠. 왜 그런가요? 지금 당장 내가 너무 억울하고 화나니까 그런 거죠. 나는 힘들게 지킬 거 다 지켜가면서 그렇게 그렇게 겨우겨우 힘겹게 사는데 악한 사람들은 어떻게 살죠? 온갖 편법을 씁니다. 서스름 없이 남들을 짓밟고 올라갑니다. 불법적인 일들을 저지릅니다. 그렇게 빨리 가고 그렇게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사니까 그걸 보고 있는 우리들은 너무나도 억울한 마음이 들어서 빨리 저 사람들이 처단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이 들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시간은 생각보다 너무나도 많이 짧지 않습니까? 우리는 너무나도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타내시는 그 정의의 결과를 때로는 결국에는 보지 못하고 우리가 먼저 하늘나라에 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하나님은 왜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십니까? 이런 악한 것들을 보시고도 왜 침묵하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이 우리에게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마저도 하나님의 정의로우심은 멈춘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게 그리고 더 완벽하게 일하고 계시는 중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믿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시간 속에서도 사람들의 마음을 준비시키시고요, 상황들을 정교하게 짜 맞추고 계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리고 결국에 그 누구도 핑계대지 못하도록 완벽하게 자신의 정의를 드러내시는 날이 오실 거라는 겁니다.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악을 바라보는 자세가 필요한 것이죠.
사실 그런 하나님의 정의로우심은 성경 곳곳에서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악한 사람이 아니라 좀 선한 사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요, 그 하나님의 정의로우심이 뒤늦게 나타난 사람이 바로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시각으로 바라보지 않고 그냥 요셉의 삶을 바라본다면요, 요셉의 인생은 너무나도 억울한 부분이 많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릴 때는 가족들한테 미움을 받다가 종으로 팔려가게 되고요, 또 열심히 그 일하던 집에서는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고, 거기서도 사람들을 도와줬는데 그 사람들은 요셉을 기억조차 해주지 못하고 2년 동안이나 감옥에 더 갇혀서 살아갔던 사람이 요셉이었습니다. 정작 요셉 자신은요, 잘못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죄 지은 게 하나도 없었는데 오랜 시간 동안 그런 억울한 일들을 수차례 경험을 하게 된 거죠. 이 정도면 아마 멘탈을 제대로 유지하기가 힘든 상황이었겠죠. 그런데 요셉의 놀라운 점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태도를 결코 무너뜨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노예로 있을 때도 성실하게 일을 했습니다. 감옥에서도 사람들을 잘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게 없었습니다. 억울함 속에서도 자신도 악에 가담할 수도 있었을 텐데, 또 자신도 나쁜 마음을 먹고 나쁜 일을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요셉은 그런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정의로움을 끝까지 끝까지 지켜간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이 오자 하나님은 요셉을 총리로 세우셨고, 총리라는 그 자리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요셉이 경험한 그 억울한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이 요셉을 향하고 있었고, 악한 사람들이 자신들의 꾀에 무너지는 동안 요셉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깊게 깊게 자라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 하나님께서도 지금 또 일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느끼기엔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여도 가장 정교하고 가장 정확하게 자신의 정의를 지금 이 시간에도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거죠. 때로는 이 세상에 살 동안 해결되지 않는 것 같은 악의 문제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이 마지막까지도 잘 살다가, 잘 먹고 잘 살다가 죽는 일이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 악을 봐주셨다라고 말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요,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고, 거기서는 모든 악들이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 누구도 핑계댈 수 없는 완전한 심판이 그때 있을 것이라고 성경에서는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정의로움이 드러나지 않고 또 세상이 변하지 않는다고 너무 낙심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랑 다를 수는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는 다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정의는 멈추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 깊이를 그냥 다 이해할 수 없을 뿐입니다. 다만 여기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그것들을 보면서 억울하다, 부당하다 외치는 것이 아니고요. 나도 똑같이 나쁘게 살아야지 하면서 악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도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악에 물들거나 악에 무너지지 않고 요셉처럼 신실함으로 끝까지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으로 굳건히 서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악들을 견뎌내시고 이겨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실 것이고요. 또한 기쁘게 여기시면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주 살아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라도 깨달은 은혜가 있고 또 깨달은 부분이 있다면 그것을 놓고 함께 기도하시기 바라고요. 또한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고등부 영성수련회가 진행되는데 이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 제목 읽어드릴 텐데 잘 기억해 주시고 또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문경 음성 세종 캠퍼스가 하나님 사랑에서 진정한 공동체로 연합되도록 모든 학생들이 예수님 안에서 삶의 가치와 방향을 새롭게 발견하도록 수련회 모든 시간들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깊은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수련회를 준비하고 이끄는 모든 교사에게 지혜와 힘을 주셔서 학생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또 수련회 이후에도 계속해서 영적인 성장과 믿음의 간증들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이 시간 들은 말씀과 또 수련회를 위해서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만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악을 어떻게 심판하시는지, 악을 어떻게 또 대하시고 어떻게 또 진행을 시키시는지 우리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공의롭고 훨씬 더 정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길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이 너무나도 다를지라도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 정확하시고 그 누구보다 정교하게 하나님만의 정의를 드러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이, 그런 악을 견뎌낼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 시간이 빨리 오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하기보다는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또한 우리 스스로가 그것들을 해결하려기보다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버티고 인내하라고 한 시간을 더욱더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때가 오면 모든 악이 분명히 드러나게 될 것이고 모든 사람들은 그것들에 핑계댈 수 없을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그 악에 우리가 견뎌내게 할 수 있는 믿음 주시고 이겨내게 할 수 있는 믿음 주시고 그 악에 가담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믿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정의 앞에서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더욱더 순결한 사람으로 정결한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수련회를 위해 놓고 기도합니다. 고등부 영성 수련회가 진행될 텐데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모든 캠퍼스가 진정한 공동체로 연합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학생들이 하나님 안에서 삶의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게 하시고 삶의 새로운 방향을 발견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수련회 모든 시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깊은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준비된 모든 프로그램들 가운데 주님께서 주관하시고 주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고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귀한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수련회를 준비하는 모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그 수련회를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곳에서도 아무런 사건 사고 없이 수련회가 잘 마칠 수 있도록 주님 마지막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수련회 이후에도 계속해서 우리가 영적인 성장이 있기 원합니다. 믿음의 간증들이 있기 원합니다. 그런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가 한 기도 제목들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 세상은 지금 당장은 정의로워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은 멈추지 않음을 믿습니다. 에스더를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정의와 요셉의 삶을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그 일하심이 지금 우리 가운데서도 정확하고 정교하게 역사하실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흔들리지 않게 인도하여 주시고 끝까지 하나님 안에서 굳건히 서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악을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억울하고 느릴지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믿고 닮아가기 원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